안녕하세요. 백상을 듣다 진행의 아나운서 김수연입니다. 백상을 듣다. 오늘은 아날로그 자료를 디지털화하는 전문 브랜드 미디어갤러리 신경주 대표이사 자리해 주셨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예, 공공기관에서 방대하게 소장하고 있는 문화재나 역사적인 기록물부터 개인의 추억에 관한 영상물 또는 손편지나 사진 같은 지극히 평범한 추억도 영원히 보존하도록 기록하는 일을 마중소인 홈페이지에서 아날로그를 디지털화하는 전문 브랜드를 두고 고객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미디어갤러리의 주요 고객이나 납품처는 어딘지도 좀 궁금합니다.
예, 오다 보니까 지금 옆에 건물, 아니 이 본 건물에 서울경제TV에 예, 한국영상자료원이 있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네.
한국영상자료원에서 도서관에 현대사의 영화, 모든 영화를 한 1,000편 정도 저희들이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해서 납품을 했는데 아마 저희가 만든 그 영상물이 지금 그 영상자료원 도서관에서 지금 시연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문화재청에서 가지고 있는 각종 영사기 필름, 또 뭐 일반적인 기록물, 사적지 이런 거를 저희들이 꾸준하게 납품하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또 중요한 데는 국사편찬위원회인데, 국사편찬위원회는 김대중 대통령의 명연설, 그 다음에 5.18에 관한 영상물, 그 다음에 또 각종 자료를 많이 수집하는 것은 서울대학교 도서관이 되는데, 서울대학교 도서관에 비치하고 있는 원로 교수님들의 카세트 테이프 전문적으로 납품하고 있고, 그에 뭐 수많은 공공기관이나 관공서에 또는 방송국에 저희들이 디지털화하는 데는 아마 업계에서는 가장 주력으로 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그다음에 개인적으로는 디지털 변환하는 게 개인적으로도 많은데, 현대자동차 고 정주영 회장님의 그 역사적인 기록물, 그다음에 두산그룹의 일가, 그다음에 추신수 야구 선수의 뭐 야구 명장면, 그다음에 유명한 또 스님의 숭산 스님의 일대기, 그다음에 전국의 목사님들께서 말씀하시는 그 카세트 테이프, 그다음에 원로 스님의 영결식이나 다비식도 최근에 납품했고, 개인적인 역사 기록물은 지금 진행하고 있는 농민 소설가 고 오유곤 선생님의 소설가의 육필 원고 및 그다음에 육필 노트, 책자, 다음에 사진 이런 것들을 지금 현재 작업하고 있는 중이고,
이렇게 여러 방면으로 또 힘써주고 계신데 뭐 대표님만의 기업을 키우기 위한 경쟁력과 좀 특장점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기업의 경쟁력은 오너의 마음가짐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루도 쉬지 않고 끊임없이 고객의 니즈를 발빠르게 찾아서 고객과 함께 해야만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는 고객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아이템을 어떻게 찾아올까, 또 소통을 어떻게 하면은 또 우리가 더 많은 배가 되는 고객을 찾을 수 있을까, 이렇게 항상 생각하고 있는데, 또한 찾아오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또 버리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루에 새로운 단어가 500개가 생성이 되고 500개가 폐기된다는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그만큼 숨가쁘게 순환될 수 있게끔 소통하면서 회사를 키워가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네. 어떤 역사적인 기록물들을 계속해서 좀 계승해 나가고 이런 사명감을 가지고 또 일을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예, 예, 예.
이런 것들을 하실 때 특히 더 보람을 느끼시는 순간들이 있으실까요?
예. 예. 우리는 그 조선 왕조 실록 등 무려 16건의 유네스코 세계유산을 가진 기록 문화유산 국가입니다. 아무래도 국가의 소중한 문화재급 기록물인 고전 영화나 그다음에 천연기념물, 사적지 또는 아리랑, 지역문화축제, 무형문화재 등 수많은 소중한 문화유산을 아날로그에서 다양한 디지털 파일로 변환해서 아카이브하는 일에 가장 큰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네.
지난해에는 각종 문화재의 기록물을 많이 유산을 남겼다 해서 공공기관에 납품했다고 해서 오랫동안 납품해온 그 공로를 인정받아서 대통령상 추천도 받은 기업입니다.
네.
예. 문화재에만 그 국한돼서 문화유산이 아니라
네.
우리가 평소에 70년대, 80년대 촬영해 두었던 개인의 소장물 있지 않습니까? 추억물도 얼마든지 세월이 지나게 되면은 우리가 소중하게 가꾸어야 할 문화유산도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한팔이라고 있었지 않습니까? 한파는 장면도 있었고, 그다음에 상여 나가는 것도 있었고, 그다음에 또 여러 가지 뭐 우리의 그 자치기 놀이랄지 그 문화재가 아닌 개인 기록물도 얼마나 소중하게 이 후대에 남겨야 할 소중한 의무도 있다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잘 기록해서 우리가 소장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대표님하고 여러 가지 이야기들 나눠봤는데요.
예.
마지막으로 앞으로의 각오 또 계획이 있으시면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25년 동안 이 아날로그를 디지털로 변환했는데 제가 말씀드린 대로 문화재나 사적지 또 문화유산 꼭 그것만 문화유산으로 가꾸는 게 아니라 개인의 아주 사소한 추억거리도 제가 말씀드린 대로 문화유산으로 놔둬야 할, 남겨야 할 우리가 의무가 있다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런 모든 자료를 데이터베이스화 해가지고 지금 현재 기록 박물관, 아카이브 박물관을 지어서 누구나 손쉽게 볼 수 있고 그다음에 그 시대를 추억을 떠올릴 수 있는 그러한 박물관을 남겨서 후대에 남기고자 합니다.
네.
예.
네, 말씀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laughs>
네, 오늘 미디어 갤러리 신경주 대표님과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예.
신경주 대표님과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